안녕하세요, 피엔지티비입니다. 오늘 패키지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새로 나온 패키지 요거 피닉스의 보급 패키지 한번 다 까보도록 할게요. 만 육천 다이아 또 사십사만 원이 또 날아갑니다. 까기 전에 또 안전한 다이아, 유리 다이아 이용 많이 해주시고요. 이용하실 때 피엔지티비 말씀해주시면 할인 많이 합니다. 자, 한번 까볼까요? 자, 본 제작이 가능하거든요. 또 퓨어 상자로 저는 퓨엘이 필요하니까 이걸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줄 몇 개가 나올지. 아, 저는 요건 다 퓨어엘리고 좀. 자, 스무 상자 되겠죠? 그리고 요건 개돼지팩, 요건 다 마법인형으로 다 뽑고요. 요건 저는 다 명포로 바꿉니다. 다섯 개. 자, 빠르게 까보도록 할게요. 네, 이만 개, 만 개, 만 개. 어씨, 요번에도 조질필인데? 야, 뭐 만 개 이래 많이 나오고. 야, 이 씨부레 이거 뭐 큐엘리가 저 완전 말아먹었네요. 십만 개 한 개도 안 나왔네. 아, 미쳤네. 아, 몇 개 나왔지? 예, 보스 한번 뛰어야 돼. 야, 명코씨 열려 이십만 개 나왔네. 와, 이 쓰레기네 이거. <laughs> 또 많아. 요거 한번 까볼게요. 큐엘리 열 개. 야, 스무 개 까는데 이백 개 설마 이백 개 나오면 안 돼. 야, 뭐 터져줘야지. 이백 개. 이 씨부레 것들 이거 참. 요즘 문제 많네요. 개돼지팩이랑 깝시다. 어, 어. 네, 까보자. 이거라도 좀, 아, 좀 빨간 맛은 보여줘야지 임마. 저도 이씨 녹색이 뭐야 이거. 에이, 이걸 한번 하고. 음, 녹차맛이네요. 일단 첫 팩은 이렇고요. 아, 퓨얼리 열 개씩. 아, 미치겠네. 요즘에 너무 안 나오네요. 너무하네 이거. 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머지 뭐 나오나?
파란 거 하나 본전치. 빨간 거 좀 나와줘야 되는데 나와줄 때 안 됐나? 어씨, 나와도 봐라. 어우, 파란 거 나왔으니까 아까 거는 뭐 쳤네. 야, 요즘 요즘 빨간 거 잘 안 나오네요. 왜 그래? 최상급은 좀 빨간 거 좀 나와주고 해줘봐 임마. 나와야 될까 아니라. 응? 잠깐만 좀 봐야지 나도. 오랜만에 빨강 오케이. 제니스킨 나왔다. 좋아, 컬렉올로 간다 이제. 아, 빨강만 봤네요. 제니스킨 없었는데 백업 됐네. 빨강 하나 나왔어. 아유, 지도 없는데. 빨강 하나 더. 어, 이번엔 풀바. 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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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나오나? 안 나오나 또. 오빠! 제니스킨 또 나왔어 이씨. 어, 파란 거. 야, 빨간 거 또 나왔다. 아우, 좋아지네. 야, 씨, 오랜만에 빨간 거. 아이씨, 인형이 더럽게 안 나오더니 빨간 거 두 개 나왔습니다. 빨간 거 두 개 나오고 파란 거. 자, 또 스펙 조금 올라가네요. 그래도 올라가고 뭐 하겠네요. 자, 또 뭐 없나? 뭐 좀 나왔으면. 아이고 씨, 이거 못 받치네. 마지막. 자, 하나씩 갑니다. 하나씩. 마지막입니다. 아, 파란 거 하나 나왔어. 하나씩 봅시다. 불밭이 될지. 딱! 아씨. 빨간 두 개 뽑아서 많이 뽑은 거죠, 그래도. 아, 그래도 더 보고 싶은 생각이 자꾸 드네요. 사람 욕심이란 게 <coughs> 어쩔 수 없죠. 아이고. 색만 나오나? 네? 파란 거 하나 뽑아서 그래도 본전치긴 한데. 색. 아, 더 좀 좋은데. 야, 이건 뭐 없네. 딱 내 녹색이네. 자, 여기 맞죠? 두 번째는 딱딱. 오, 이거 파란 거 이상이다. 오, 파란 거 옆에 파란 거 옆에 뭐야? 파란 거 옆에 파란 건가? 야, 한 번 더, 한 더. 아이씨, 그래. 역시 파란 거네. 아이, 기대를 좀 했더니 파란 거 옆에. 이렇게 뽑아서 일단 요건 카드 확장합니다. 하는 거기 때문에 클렉 인피 회복 일, 이동속도 일 퍼센트 안 올라가나? 칠십 올라갔네요. 자, 좋아. 이건 또 중복이 되겠네요. 오케이. 그리고 이번에 업데이트가 돼서 특성도 해야 되는데요. 요거 뭐 어디 판 어디 갔지? 방어구 떨어지던데. 아, 이거 저 전병 각성하려고 했더니 해야 되겠네. 생겨. 육 점 오 퍼센트 가자, 제발. 한 방에, 제발. 한 방에. 스펙업. 쓰리, 투, 원. 한 방. 될 리가 없지. 아, 이거 몇 장 없는데. 한 방에, 제발. 그리고 두 번째. 자, 쓰리, 투, 원. 아우, 씨, 이거 다, 이거 다 먹게 생겼는데, 이거. 아이씨. 자, 이게 이럴 때 이게 바뀌나요? 이게 에이씨 이 방이거든요, 이거. 되면. 자, 이게 되면 바뀌나 보다, 이게. 바, 아, 됐다. 야, 이거 바뀌어버리네. 이게 숫자가 누르기 전에. 야, 이게 됐네. 아, 이게 바뀌는 거 맞죠? 아, 아우, 이방 올라왔습니다, 또. 지금 오늘 이거 또 이제 해야 될 게 많이 늘었어요. 이거. 요것도 해야 하는 것 같던데, 요거, 요거. 요거 각, 요거, 요거 같던데요. 하면 근거리 명중 올라가더라고요. 요것도 해야 돼요. 아, 해야 될 게 더 생겼네. 해야 되는데. 전에 했던 거 해야 되겠구만요. 아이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패키지 이렇게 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촬영 여기까지 할게요.